정원사 로봇 이야기. 어느 머나먼 별에 정원사 로봇이 살고 있었어. 뾰족한 귀에 고철 몸통을 가졌단다. 별은 알록달록한 정원으로 가득했어. 정원을 가꾸는 게 정원사 로봇의 일이었지. 정원사 로봇은 매일같이 정원에 들어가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향긋한 풀내음을 맡곤 했단다. 하지만 오랜 시간이 지나 세상은 오염되었지. 세상의 모든 정원은 사라지고 숲은 사막이 되어버렸단다. 정원사 로봇은 정원을 오랫동안 가꾸지 못했지만 여전히 땅을 사랑했어. 세상을 떠돌며 돌봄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시원한 물을 선물해주기도 했지. 어때? 시원하지? 하지만 정원사 로봇은 여전히 외톨이였어. 노랗게 떠오른 달이 정원사 로봇에게 위로하듯 말을 건넸어. 정원사 로봇아, 너는 오른쪽으로만 걷는 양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니? 달은 가끔 이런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주곤 했어. 다만 달이 말을 걸어주지 않는 날이면 정원사 로봇은 외롭기도 했단다. 계절은 돌아오고 또 돌아왔단다. 오랜 세월 동안 정원사 로봇은 사막을 떠돌았어. 사막 어딘가에 로봇의 발자국만 깊이, 아주 깊이 쌓여갈 뿐이었지. 어느 겨울 소복이 눈이 내리는 날이었어. 차디찬 눈바람 사이로 희미한 목소리가 들렸어. 너는 누구니? 자그마한 꽃 한 송이가 말을 걸었어. 나는 정원을 가꾸는 로봇이야. 로봇의 눈이 초롱초롱 빛났어. 안녕, 정원사 로봇아. 나는 꽃이란다. 이곳은 너무 추워. 게다가 나에겐 남아있는 시간이 얼마 없단다. 정원사 로봇아, 나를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곳으로 데려다 주지 않을래? 그러면 나는 오래오래 살 수 있게 된단다. 어쩌면 영원히 살게 될지도 몰라. 그러니 나를 도와주지 않을래?
정원사 로봇은 신이 났어. 물론이지, 꽃아. 너를 도와줄게. 세상 가장 높은 곳에서 오래오래 함께 지내자. 정원사 로봇의 대답을 듣자 꽃은 매우 기뻐했어. 그렇게 정원사 로봇은 꽃과 함께 세상 가장 높은 곳을 향한 여행을 떠났어. 노련한 길잡이 다람쥐도 만났지. 나는 이 세상에 모르는 길이 없다는 친구. 수다쟁이 길잡이 다람쥐 덕분에 여행길은 아주 가뿐했지. 높은 곳에 오르기 위해서는 탈 것이 필요하다네. 길잡이 다람쥐가 말했어. 정원사 로봇은 하늘 높이 날아가는 비행선을 만들었어. 뚝딱뚝딱. 못 만드는 거라곤 없었지. 뚝딱뚝딱, 뚝딱뚝딱. 자, 이제 여행을 떠나자. 정원사 로봇이 외쳤지. 정원사 로봇이 탄 비행선이 하늘 높이 날아올랐어. 비행선에는 꽃을 위한 작은 온실도 있었지. 길잡이 다람쥐도 비행기를 타고 힘차게 날아올랐단다. 정원사 로봇과 친구들의 여행이 시작된 거야. 슝! 정원사 로봇이 처음 도착한 곳은 눈 덮인 산이었어. 이곳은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산이라네. 길잡이 다람쥐가 추위에 떨며 이야기했어. 신기해하며 몰려든 눈의 요정들에게 꽃은 따스한 봄에 움트는 들꽃 이야기를 들려주었어. 그리고는 다 함께 눈의 요정들과 실컷 뛰놀았단다. 정원사 로봇은 꽃에게 물었지. 꽃아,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곳이 이곳이니? 꽃은 고개를 저었어. 정원사 로봇이 다음으로 도착한 곳은 한때 위대했던 어느 왕의 궁전이었어. 폐허가 된 왕의 궁전에는 온갖 보물들이 가득했지. 이곳에 살던 왕은 세상에서 가장 높은 지위를 가졌었지. 길잡이 다람쥐가 자랑스럽게 이야기했어. 정원사 로봇이 꽃에게 물었어. 꽃아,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곳이 이곳이니? 꽃은 실망스러운 기색으로 고개를 저었어.
정원사 로봇과 친구들은 바다 깊은 곳으로 내려갔어. 꼬르륵 꼬르륵. 길잡이 다람쥐가 보글보글 거품을 뿜으며 말했어. 한때 이 도시에 살던 사람들은 하늘과 가까워지기 위해 높이, 더 높이 건물을 세웠다네. 이제 이곳은 전부 물에 잠겨버렸지. 도시에는 바닷속 친구들이 자유롭게 살고 있었어. 정원사 로봇은 꽃에게 물었어. 꽃아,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곳이 이곳이니? 꽃은 마찬가지로 고개를 저었어. 꽃은 점점 아프기 시작했어. 오랫동안 여행하느라 그만 지치고 만 거야. 정원사 로봇과 길잡이 다람쥐는 걱정이 깊어져만 갔지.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곳은 어디에 있을까? 꽃이 찾는 곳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 걱정 말렴 꽃아. 너를 위해 포기하지 않고 세상 가장 높은 곳을 찾아다닐 거야. 그러니 조금만 더 힘을 내어주렴. 그럼 하늘 꼭대기로 가보세. 구름보다도 높이. 길잡이 다람쥐가 외쳤어. 그렇게 정원사 로봇과 꽃, 길잡이 다람쥐는 다시 한번 하늘 높이 날아올랐어. 저번보다 더 높이 날아올라 보자. 마침내 정원사 로봇과 친구들은 별이 보이는 구름 동산까지 날아올랐지. 정원사 로봇과 친구들은 구름 사이로 높이 솟은 무언가를 발견했어. 바로 온 세상 쓰레기가 모여 세상에서 가장 높이 쌓인 산이었어. 쓰레기 산은 달림보다도 더 높이 솟아 있었지. 쓰레기 산에 오르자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눈폭풍이 불었어. 힘을 내, 친구들아. 쓰레기 산에서 거세게 불어오는 바람에 정원사 로봇과 친구들은 몇 번이나 날아갈 뻔했어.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지. 정원사 로봇과 친구들은 거친 바람과 차가운 눈보라를 이겨냈지. 산꼭대기에는 거대한 로봇이 고장난 채로 남아있었어. 홀로 남아 마지막까지 쓰레기 산을 관리하던 로봇이었어. 맞아, 드디어 산꼭대기에 도착한 거야. 꽃아, 드디어 도착했어. 틀림없이 이곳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곳일 거야. 하지만 꽃은 대답이 없었어. 꽃아?
너무 추웠던 걸까? 산꼭대기에 도착하기까지 오래 걸려서였을까? 꽃은 그만 시들어버리고 말았어. 정원사 로봇과 길잡이 다람쥐는 몹시 슬펐단다. 정원사 로봇과 길잡이 다람쥐는 꽃을 산꼭대기에 정성스레 묻어주었어. 편히 쉬렴 나의 친구, 편히 쉬렴 우리의 친구, 편히 쉬렴 우리의 친구 꽃아. 정원사 로봇과 길잡이 다람쥐는 거대한 로봇 위에 올라서서 한참 동안 눈 내리는 풍경을 바라보았어. 참 즐거운 여행이었지. 길잡이 다람쥐가 속삭였어. 이제 우리의 여행은 끝났구나. 정원사 로봇이 하늘을 바라보며 이야기했어. 길잡이 다람쥐야, 내 소중한 도토리를 너에게 줄게. 이 세상 마지막 도토리란다. 도토리를 볼 때마다 나를 기억해주렴. 이제 각자의 길을 찾아 떠날 시간이 온 거야. 둘은 서로를 말없이 바라보았지. 내 소중한 친구들 안녕. 길잡이 다람쥐는 정원사 로봇을 배웅했단다. 정원사 로봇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말이야. 정원사 로봇은 다시 여행을 떠났어. 이전과 다르게 세상이 너무나도 고요하게 느껴졌어. 친구들이 없기 때문이었을까? 정원사 로봇은 그저 묵묵히 여행할 뿐이었단다. 정원사 로봇의 계절은 계속해서 지났어. 계속, 계속. 그럼에도 정원사 로봇은 혼자가 아니었어. 친구들이 항상 옆에 있다는 걸 정원사 로봇은 알고 있었거든. 정원사 로봇은 사막이 된 별을 여행하는 동안 땅을 가꾸고 나무를 심고 물을 주었어. 이제 정원사 로봇에게는 온 세상이 정원이었지. 이 별은 내가 사랑하는 친구들의 정원인걸. 그래서였을까? 이따금 정원사 로봇이 지나간 길에는 예전과 다르게 자그마한 애벌레나 아기버섯이 피어나기도 했단다. 수많은 계절이 지나고 셀 수 없을 만큼 오랜 시간이 흘렀어. 기나긴 여행 끝에 정원사 로봇은 쓰레기 산으로 돌아왔지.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 발이 닿는 곳마다 꽃이 잔뜩 피어 있었어.
반가운 친구들의 모습이었지. 쓰레기 산은 옛날에 그곳이 아니었어. 햇빛, 바람, 벌레, 다람쥐 가족, 꽃. 이곳엔 정원사 로봇의 친구들이 가득했어. 그렇구나. 꽃의 말이 맞았어. 세상 가장 높은 곳에서 꽃은 영원한 생명을 얻은 거야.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이제 조금 쉬어도 좋겠어. 정원사 로봇은 오랜 여행으로 지친 나머지 나무 그늘에 몸을 뉘었어. 숲에서 가장 우거진 도토리 나무였어. 정원사 로봇은 몸을 뇸 채 조용히 눈을 감아보았지. 잔잔한 바람 사이로 나지막한 목소리가 들려왔어. 나의 오랜 친구야. 고마워. 편히 쉬렴 나의 친구. 편히 쉬렴 우리의 친구. 이제 편히 쉬렴 우리의 친구 정원사 로봇아. 정원사 로봇은 깊은 잠에 빠져들었단다. 친구들이 뛰노는 봄의 정원에서 아주 오랫동안.